안녕? 내가 사라져볼게. 하나, 둘, 셋, 얍! 얍! 어때? 신기하지? 이번엔 내가 벽을 통과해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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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힘들다. 기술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 음, 그런데 여기를 둘러보니까 선생님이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 그럼 내가 지금부터 국어 선생님이 되어볼게. 하나, 둘, 셋, 얍!
네, 이 부분은 정철의 관동별곡이고 이쪽을 보시면 정철의 풍림곡입니다. 네, 이 부분은 수능에 꼭 나오니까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어때? 국어 선생님 같지? 이번엔 내가 영어 선생님이 되어볼게. 하나, 둘, 셋, 얍! Hi, H I. 말 잘 듣는 학생에게는 사탕 하나를 줄 거예요. 어때? 영어 선생님 같았지? 이번엔 내가 수학 선생님이 되어볼게. 하나, 둘, 셋, 얍! 펑! 아이쿠, 실수했네. 펑! 아, 아이고, 허리야. 어. 하나, 둘, 셋, 펑! 펑! 이제 내가 이걸 한번 마셔볼 거야. 이야, 군침이 싹 도노. Cheers.
어, 어, 내 몸이, 내 몸이 이상해. 으아!
어럿, 작아져 버렸네? 하하, 만세라도 해볼까? 만세!